독성이 있는 노무라입깃해파리가 제주 바다에 밀려 들어오면서 올해 첫 주의보가 발령됐는데요. 피서객이 이런 독성 해파리에 쏘이는 사고가 잇따르는데 정부가 권고하는 대책은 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임연희 기자입니다.
제주 어민이 방파제 안까지 들어온 연갈색 해파리를 뜰채로 건져 올립니다. 독성이 강해 어업 피해뿐만 아니라 해수욕객 쏘임 사고도 유발하는 노무라입깃해파리입니다. 제주 해역에서 100제곱미터당 5개체 이상 확인되는 등 개체수가 최근 크게 늘자 국립수산과학원은 지난 5일 올해 첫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해파리 쏘임 사고 예방을 위해 해수욕장에 차단망을 설치하는 등의 대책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 280여 곳 해수욕장 가운데 50여 곳에서 차단망이 설치됐습니다. 하지만 해파리 쏘임 사고가 가장 많은 제주엔 차단망이 단 한 곳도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해파리가 발견되면 그때그때 뜰채로 수거하는 형편입니다. 제주도는 예전에 차단망을 설치했지만 이로 인해 인명 안전사고가 발생한 적이 있다며 신중한 입장입니다.
2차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옛날 과거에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중하게 좀 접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해파리 개체수가 더 늘어나 상황이 악화되면 해수욕장 입장을 통제하고 차단망 설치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해수욕장 관련 사무를 원칙적으로 지자체가 맡고 있다며 해파리 차단망도 지자체 자체 재원으로 설치해야 해 지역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여름 해파리 쏘임 사고는 더 늘어날 것으로 우려되고 있지만 정부와 지자체 대책은 이처럼 엇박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임연입니다.